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5월 8일 네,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オラオラオラ。
정말 긴 연휴가 끝났다, 그죠? 이제 뭐 경험치 이벤트도 한 2시간 좀 안 남았는데 정말 긴 연휴가 끝났다, 그죠?
オラオラオラ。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7번 7번 4번 나의 한쪽 머리가 사라지더리라. 8번 5번 2번 8번 2번 5번 4번 2번 5번 4번 2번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쏟아지네. 리퍼리님 어서오세요.
オラオラオラ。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2번 8번 7번 5번 2번 4번 2번.
네, 베레님 어서오세요. 다들 연휴 잘 보내셨죠?
5번 4번 2번.
아, 일본으로 이제 넘어오셨어요. 아이고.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2번 부대 4번 부대 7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한가해질 것 같아서, 그동안 좀 방송도 열심히 못했고, 또, 당신이 모르는 거상 이야기도 지금 멈춰있죠, 그죠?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진도가 나갈 겁니다.
5번 4번 2번 부대.
아, 명왕도요?
やったるぜ。
우리 서버면 내가 바로 빌려드릴 수 있는데.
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2번 부대, 7번, 4번 부대, 나의 한쪽 머리가 7번, 5번, 2번,
次の町行こうぜ。
아, 그리고 일주일 사이에 제가 뭐 좀 좋은 게 많이 생겼어요.
5번, 4번 부대, 2번 부대.
아, 기다리고 계세요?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그때 원래는 한 2주 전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감기를 너무 심하게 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오는 바람에 이번 주 원래 7지도가 4주 정도 제가 걸린댔었죠. 지난주 방송할 때 나왔어요. 7지도가. 이번 주에 되게 운 좋게 다 잘 나와가지고 7지도 나왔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아마테라스 장갑. 드디어 장갑도 나왔습니다. 이제 신발하고 장갑이 나왔기 때문에 허리띠가 필요하겠죠? 조만간에 또 타루 잡으러 갈 겁니다. 네, 끝장을 볼 거야. 내가 타루한테 가가지고 지난번에 못 받았던 요대를 받아올 거예요, 제가. 누가 이기나 해보자. 7지도를 써봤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천황사를 먹고 이제 본캐로 하면은 데미지만 따지고 보면은 다문이랑 되게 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시전 속도가 다문 천황보다는 느리다 보니까 사냥 시간은 다문보다 좀 더 길게 걸리는 편이죠. 하지만 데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한 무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칠지도라는 무기 자체가. 근데 뭐 어차피 저는 외변용으로 뽑은 거라서.
やったるぜ。ちょっと休憩するか。
아, 그럼요. 외변용이죠.
2번 부대, 4번 부대, 1번, 7번, 5번, 2번 부대.
아, 그리고 흥용차도 이제 백종이 끝나서 개조 흥용차로 전직을 했습니다.
5번, 4번, 2번.
그래서 이제 또 개조 흥용차 만렙을 또 찍어야겠죠, 그죠? 뽑았으면 만렙을 찍어야지. 기본 아닙니까, 그죠? 백호도 생겼죠, 그죠? 백호도 어차피 제가 칭호 때문에 천지개원을 채워야 돼서 백호도 하나 만들었어요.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ちょっと休憩するか。
한 일주일 사이에 많은 게 바뀌었다, 그죠? 연휴 때 이제 기사 시험 공부하면서 남는 시간에 거상도 좀 하고, 경험치 이벤트인데 기사 시험이라고 그냥 보내기 좀 아깝잖아요, 그죠? 얼마 만에 하는 그 경험치 이벤트인데. 어서와. 자라, 자. 또, 왜 또 왔어? 자. 방금까지 나랑 게임하다가, 자.
オラオラオラ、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왜 안 자냐, 왜 안 자?
ちょっと休憩するか。
그래? 열심히 해. 연휴 내내 놀았지, 그지? 연휴 동안 한 게, 롤, 거상, 기사시험, 3개 했다, 3개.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많이 했네. 연휴 며칠 된다고. 생각보다 많이 했네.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laughs>
やったるぜ。ちょっと休憩するか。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
ちょっと休憩するか。
공부를 좀 해야겠구만, 너는.
虎。
공부를 해야겠어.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오, 주사위 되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와, 근데 저는 999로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뭐 들어보니까 996도 먹는다며? 운 좋으면. 운이 없어. 999로 드셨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제 부캐릭터도 999 한번 나온 적이 있고, 본 캐릭터도 한번 나온 적이 있긴 한데, 한 번도 저는 먹어본 적은 없어요. 아마 시간대가 늦어서 그런 것 같아. 제가 이제 항상 아침 일찍 들어오진 않으니까, 저녁 때쯤에 이제 들어와서 주사위를 굴리는데, 작년에 집에 쉴 때도, 한 번도 저는 주사위를 먹어본 적은 없어요. 아, 또 누가 밖에서 담배 피는가 보네. 담배 냄새 나네.
자.
てやんで。
아, 그래요?
모든 것을
2번 부대, 4번 부대, 7번,
오이? 아, 캐릭터를 삭제하면 그게 없어지나 보네? 어허. 그건 또 몰랐네요. 그죠? 아깝게. 그래도 뭐 같은 상단원이 먹은 거니까 다행이네요. 다른 사람이 먹는 것보다 낫잖아.
やったるぜ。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2번 부대, 4번 부대, 7번, 5번, 2번.
<laughs> 그건 그렇죠. 뭐 의심할 필요 있습니까? 그럼 그렇다고 하면 아, 뭐 그런갑다 하고 뭐 듣고 마는 거죠, 뭐.
5번, 4번 부대,
예전에 파란만장 거상에서 그때 그런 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이제 전 서버에 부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아침마다 주사위 돌리고 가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때 왜 한번 욕을 엄청 드신 분이 있어요. 당첨됐는데 거기서 이제 거상을 안 하는, 그 서버에서 이제 안 하는 분이 당첨이 된 거야. 그래서 그분이
이게 바로 저의 목표죠.
2번 부대,
사람들이 하도 뭐라 하니까 이제 그 서버에서 거상을 시작을 하겠다 해서 그때 그랬던 적도 있는데, 그분이 뭐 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나는 당첨돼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5번 부대, 2번,
내 맘이지, 사실은. 내가 그 서버에서 하든 안 하든. 주사위를 굴리는 건 이제 내 기분이니까. 근데 물론 이제 그것 때문에 한 번의 기회를 놓친 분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죠.
オラオラオラ。さあさあ、
그런 사람이 옛날에 있었어요. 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괜히 자랑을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스크린샷 게시판에다가 자기는 이 서버 안 하는데 아침마다 돌려서 했는데 됐어요. 이렇게 올린 거예요. 당연히 사람들이 싫어하지. 그렇게 올렸으니까. 저같이 지금 매년 매일 하는 사람도 한번 먹기 힘든데, 그렇게 맨날 아침마다 전 서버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해가지고 이렇게 먹었는지 확인하는, 물론 그 사람도 부지런한 거죠, 그죠?
やったるぜ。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되게 일찍 <laughs> 일어나서 캐릭터 하나씩 다 서버마다 다 해가지고 한다는 것도 부지런한 거지만, 그게 꼭 굳이 근데 자랑할 만한 일이었을까 싶어요, 저는. 그 상대방들을 좀 배려를 했어야지. 못 먹은 사람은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그죠? 굳이 자랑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나는 기분 좋고 가만히 있으면 딱 되는데, 그걸 굳이 자랑하려고 막, 와, 내 잘났다, 나 운 좋다. 그게 문제예요, 그게. 남한테 너무 뽐내려고 하고 막 그래가지고 좋을 게 없지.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2번 8번 부대 7번 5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그쵸. 그러니까 사람, 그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관심 뭐 종자인가? 생각할 수 있잖아.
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
물론 이제 주사위를 당첨이 돼서 너무 기뻐서 사통을 날릴 수 있잖아요. 그죠? 아, 내가 주사위 됐다. 내가 정말 처음이다. 이렇게 날릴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인정을 해요. 근데 굳이 자기가 나는 이 서버에서 안 하는데 이 서버에서 당첨이 됐다. 그런 말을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누구 기분 좋으라고?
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하여튼 예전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파란만장 거상 보면 별의별 사람들이 많아요. 파고뿐만 아니고 하여튼 사람이라는 게 참 보면은 정말 별의별 사람이 많아.
5번, 4번, 2번.
やったるぜ。ちょっと休憩するか。ちょっと休憩するか。
2번, 4번 부대 8번 부대 7번, 5번 2번. 5번, 4번, 2번 부대.
오랜만에 경험치 이벤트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의 용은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야, 레벨이 참 잘 오르더라고요.
4번 부대 7번 5번 2번.
경험치를 아마 연휴 기간에, 그러니까 격수가 이제 제가 다문이었으니까 다문이 한 하루에 한 15억 정도씩은 까지 않았을까 싶어요. 15억 이상 되려나? 아, 지쳤어요. <laughs> 그래요. 경험치 이벤트도 4일 내내 하니까 그죠? 아마 잠 안 자고 사냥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뭐 저희 서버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다 하더라도 백호 서버나 뭐 주작 서버 같이 이제 그런 분들은 3일 동안 청랑에서 노멀 봉비 200 찍으신다고? 아이고 고생 많으셨겠네요. 그죠? 고생 많으셨겠어.
5번, 4번, 2번.
그 지난 방송에도 제가 그런 얘기 드렸지만 참 그게 참 사람 차이라는 거죠.
분명히 똑같은 장수를 키우는데 어떤 사람은 되게 쉽게 뭐 200까지 키우는데 다른 사람들은 엄청 힘들게 한다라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거상이 왜 빈익빈 부익부냐. 어느 정도 수준을 갖추고 나면은 너무 쉽거든요. 제가 이제 경험치 이벤트 기간에 흑룡차를 레벨을 194까지 찍고 그리고 이제 다시 개종용차를 전직을 시켰어요. 근데 오늘 지금 레벨이 벌써 177이에요. 이게 굉장히 차이가 큰 거죠. 우리가 이제 2000 장수를 내가 직접 키워가지고 레벨을 170까지 올린다 생각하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문천왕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쩔경험치만으로도 금방금방 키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5번, 4번, 2번, 5번, 2번.
사냥을 할 때 경험치를 이게 레벨업을 하고 한다라는 게 자기 수준에 따라서 쉽고 어렵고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지. 계속 잘하는 사람은 계속 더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제가 이번에 저도 그런 생각이 든 게, 이제 신수를 옛날에 만들어가지고 석상을 팔아서 돈을 벌던 분들이 아, 이게 왜 돈이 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싸게 신수를 만들어가지고 뭐 레벨을 너무 높이까지 안 하더라도 사람들이 사가니까 비싼 값에 그런 분들이 돈이 잘 벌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이번에 백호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키우면서 느꼈거든요. 얘는 사냥 아무것도 뭐 아이템도 안 끼고 있는데 레벨이 176이야 벌써. 어마어마한 차이를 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빨리 성장을 하려고 하고 좀 더 레벨업을 하려고 하는 거고 높은 사냥터에 가고 싶어 하는 그 이유를 참 공감이 많이 됩니다. 청랑을 잡는 사람은 계속 청랑밖에 못 잡거든. 최대한 어떻게든지 성장을 더 빨리 해서 청랑을 벗어나고 싶고 그런 마음을 충분히 저도 이해를 하죠. 백호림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청랑이라는 사냥터는 굉장히 수준이 높은 사냥터였어요. 그 당시에는. 그쵸. 그러니까 청랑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다른 사냥터에 이게 참 사냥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어렵지. 적응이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clears throat> 돌쇠존에 입성을 했을 때 돌쇠를 잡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 청랑에 익숙해져 있다가 다른 사냥터에 갔더니 이게 돌쇠를 잡으러 왔더니 사거리도 너무 길고, 아니 그냥 무슨 인마가 화살을 쏘면은 본진까지 그냥 날아오죠.
그리고 가끔씩 이제 탱커를 맞고 <laughs> 그게 타고 본진까지 날아오는 경우도 있죠. 그죠? 세 발을 쏘기 때문에, 연사를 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때까지 했던 방식으로 하면은 나는 이걸 사냥 절대 할 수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맵도 다르고, 그죠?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냥터를 내려간 거죠. 돌쇠존에서부터 내려가가지고 다시 내려가서 이거는 뭔가 내가 색다른 접근을 해야겠다. 돌쇠를 잡기 위해서는 돌쇠만 가지고는 힘들다. 일단 내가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생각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상한 동굴에서 이제 관찰자 잡고 늪지대에서 이제 늪지 무기, 사인 이런 걸 잡으면서 맵도 익히고 연습을 많이 했죠. 그러고 나서 돌쇠존에 가니까 좀 낫더라고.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래 이제 내가 잡을 수는 있는데 이제 욕심이 생긴 거야. 사람이 이제 원래 욕심이 자꾸 생기잖아요, 그죠? 이제는 내가 사냥은 되는데 좀 안전하게 잡고 싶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생각한 게 라시아였죠. 라시아가 딱 마침 딱 그쯤에 나왔고, 그래서 이제 그 브라흐마의 권능을 써야 하지만 라시아란 장수는 정말 나한테 딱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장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제가 투자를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죠. 사실 제가 지금 라시아가 없다면 이런 상태에서 사냥을 못할 겁니다. 이게 장수의 힘인 거죠, 사실은. 대남이 아니신 분들은 라시아를 꼭 넣어야 한다, 이게 아니라 대남이 없어도 사냥을 하려면 라시아를 쓰는 게 좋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자, 벵골여우보다 저는 라시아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게, 벵골여우는 결국 회복을 해야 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용병들, 장수들 체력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저는 생명력의 스탯 자체를 투자를 잘 안 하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왜 찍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생명력의 스탯을 왜 찍냐, 도대체 왜? 어차피 찍어도 죽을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사람마다 뭐 관점이 다른 거니까. 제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생명력을 안 찍은 상태에서 어차피 벵골여우를 힐을 해봤자 한 대 맞으면 죽어요. 힐할 틈도 안 준다라는 거지, 몬스터들이. 몬스터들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회복할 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라시아를 쓰는 게 더 편하다고 느껴졌고, 실제로 지금 저는 벵골여우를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쓰죠. 이거는 좀 얘기하다가 제가 보호막 못 쳤는데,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벵골여우를 빌려줬어요, 아예 그냥. 나는 이제 앞으로 거의 쓸 일이 없다. 네가 갖고 있어, 잘 써라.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
여기는 뭐 다문이라도 끽하면 죽어요. 조심해야죠. 그래서.
특히 또 저같이 이제 힐러가 없는 이런 조합에서는 보호막을 참 잘 써야겠죠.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라시아가 없었다면 아마 그냥 정말로 라시아를 안 만들었다면 그 2013년 초반에 있던 그때에서 멈춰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라시아라는 장수를 안 만들었다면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아, 지금 몸빵이 홍간지라서 잘 터지세요? 어디서 사냥하세요 지금? 돌쇠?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예전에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잠깐 다른 사람 아이디.